자, 오늘은 이제, 이제 시월 중순이 넘어가는 이제 가을이 묵어가는 그런 계절인데요.
아이고 씨. 이게 뭐야? <laughs> 아,
안녕하십니까. 일격 방송 진행자 여종훈 인사드립니다.
네, 유성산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이제, 이제 시월 중순이 넘어가는 이제 가을이 묵어가는 그런 계절인데요. 아침 저녁으로는 뭐 난로가 있어야 될 정도로 날씨가 차가운 날씨입니다. 그렇지만 뭐 대물꾼들한테는 또 한 번의 이제 사이즈를 업할 수 있는 그런 또 찬스의 계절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이제 전북의 작은 소류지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제가 일 년에 뭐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 들려서 겨울 낚시 좀 즐기는 편인데요. 요번에는 좀 이르게 늦가을 시즌에 이렇게 들어와서 오늘 낚시를 해보려 합니다. 분위기 좀 어떠세요?
어, 분위기는 그냥 괜찮은데요. 그래 뭐 한번 해봐야죠. <laughs>
자, 여기가 그 잠깐 소개를 드리자면은 이제 뭐 씨알이 천차만별로 작은 씨알서부터 가끔 또 섞여 나오면 큰 것도 나오는 좀, 음, 좀 큰 사이즈만 노리기엔 쉽지 않은 곳인데요. 오늘 이 제방권에 앉아서 한번 하룻밤 낚시 여유, 여유롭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화이팅 한번 해볼까요?
네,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오늘은 아, 수심이 거의 비슷해서 여기 그냥 마름도 있고 그래서 설정했습니다. 그래도 여기 요 포인트 중에 여기 여러 포인트 중에 여기가 좀 제일 괜찮을 것 같아 갖고 좀 앉았습니다. 에리언도 있고 마름 타는 것도 있고 그래서 뭐, 뭐 짧은 데 위주로 해갖고 한번 그래서 여기 요 포인트가 너무 좋아 보여갖고 <laughs> 했습니다.
점점 깊은 가을로 접어들고 있는 시기입니다. 여름철 힘들었던 시기를 지나 좀 더 여유롭고 즐거운 낚시를 할 수 있는 계절이니만큼 대편성하는 손놀림에도 여유가 느껴집니다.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이곳은 이제 전북 쪽에 위치해 있는 예, 소류지 치고는 조금은 좀 사이즈가 좀 큰 편이기도 한데요. 전체적으로 이 연안가 쪽 삼면이 갈대와 부들, 그리고 이제 그 중앙서부터는 어리연과 이 마름이 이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름 수초 여건은 좋은 데인데요. 예전에는 토종터였는데 지금은 작은 배스들이 목격이 되는 거 보면 이제 배스가 들어간 지 얼마 안 되는 곳이기도 합니다. 어, 전체적인 수심은 메다 사십에서 메다 칠십 정도로 좀 완만한 그런 형태고요. 왼쪽으로 갈수록 살짝 낮아지는 그런 형, 지형입니다. 어, 오늘 대편성은 열두 대를 했고요. 짧게는 삼, 삼 위 대에서부터 앞쪽 중앙 부근에는 어리연 사이에 사팔 대까지 그렇게 편성을 했습니다. 지금 뭐 받침틀 장비 같은 것도 보시면 보트 노지 겸용 이 받침틀을 좀 테스트하는 그런 지금 시즌이라 대편성을 좀 될 수 있으면 많이 안 하는 편입니다. 여기는 이제 워낙 개체수는 좀 많은 곳이긴 한데요. 씨알이 뭐 여섯, 일곱 치서부터 그렇게 나오다가 또 간혹 섞여서 허리급 사자 초반까지 이렇게 섞여 나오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그냥 찐맛 위주로 그렇게만 낚시를 하실 거면은 뭐 빠르게 입질 받을 수 있는 지렁이를 하시면은 좀 즐거운 낚시 하실 수 있는데요. 저희는 어차피 조금은 사이즈 좋은 붕어를 노리는 그런 낚시 스타일이라 예, 씨알 선별 겸 해서 옥수수 진행을 해보려 합니다. 여기는 뭐 입질 시간대는 이제 초저녁에 한 두세 번 정도, 그리고 이제 새벽 두 시에서 아침 해뜰 때까지 그, 그, 그 시간대에 좀 입질이 활발하게 이루어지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여름 시즌이니까 그래도 뭐 꽝이 없는 그런 즐거운 낚시를 좀 즐겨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양한 씨알의 붕어들이 혼재하고 있는 곳이라 대물과 만나기는 쉽지 않겠지만 즐거운 낚시에 주안점을 두고 대편성을 마쳤습니다. 환절기의 분위기를 느껴보는 오늘의 낚시입니다.
네, 지금 이제 저녁 낚시 대비해서 최종적으로 이 수심이랑 체크하면서 이 대편성을 마무리하려 합니다. 보통 보트나 노지 낚시 하시는 분들이 받침틀을 뭐 두 가지를 쓰시는데요. 겸용으로 이렇게 나온 제품이라 뭐 테스트 겸 해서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뭐 테스트를 거의 마쳤으니까요. 중간에 필요 없는 대포는 몇 개 좀 빼보고 그렇게 사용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포인트는 그냥 마음에 들어요. 마름도 삭은 게 있고 에리언도 있어 갖고, 아직 에리언이 있는 데는 마름이 덜 사갖고 같이 있어 갖고 아마 좀 괜찮을 것 같아서 이렇게 재편성을 했습니다. 수심도 마음에 들어요. 뭐 지금 한 일 미터 오십에서 사십 건 나오니까 괜찮아요. 오늘은 주로 마름 넘겨치고 이 작은 데 두 대는 좀 안쪽으로 쳐보고, 어 저기 긴 데는 좀 맨바닥 이렇게 한번 두 대는 쳐보고 이렇게 했습니다. 바닥은 깨끗해요. 보기에, 보기에도 좀 깨끗해 갖고 괜찮은 편이에요. 중앙 쪽이 좀 괜찮을 것 같아 갖고 이 중앙 쪽을 한번 기대하고 있습니다. 요 네 대가 괜찮을 것 같은데. 아, 바닥도 거기가 약간씩 여기서 약간 굴곡 있는데 턱 윗자리도 있고 턱 밑으로 들어갔고, 그래서 한번 마름도 이렇게 편성이 잘 되게 같아 갖고 괜찮을 것 같아 갖고 한번 편성했습니다. 미끼는 초저녁에는 옥수수로 공략하다가 어, 밤 늦게 가서 입질이 만약에 없으면은 옥수수보다 저기 글루텐, 글루텐 미끼 이렇게 해서 조금 해갖고 좀 병행 한번 한번 해볼까 하고 합니다. 뭐 지금 내 보기에는 뭐 배스가 그렇게 큰 것들은 없는 것 같아요. 찌도 자꾸 건드리고 하는 거 보니까 작은 것들 있든가 큰 배스들은 없는 것 같아요. 뭐 아무래도 초저녁하고 어, 한 아홉 시, 열 시? 뭐 그, 그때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아이고 씨, 이게 뭐야? <laughs> 아이고.
네, 이제 저녁 식사를 마치고 지금 자리에 돌아와서 이제 옥수수 미끼 달아서 어, 첫 캐스팅을 했습니다. 이제 저녁 낚시가 시작이 된 것 같고요. 제가 이제 대 캐스팅하는 와중에 우측에 계신 저희 조사님께서 지금 뭐 잔씨알 입질 한번 잡아내는 걸 볼 수 있었는데요. 예상했던 대로 초저녁에 뭐 씨알에 상관없이 한 두세 번의 입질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그냥 노는 게 보니까 아직까지는 뭐 잔챙이들 노는 게 많이 좀 목격이 되긴 합니다. 아무래도 뭐 얼척급 이상의 붕어를 보려면 좀 시간이 좀 늦어져야 될 것 같고요. 그 전에는 뭐 사이즈 상관없이 뭐 찌올림 보는 위주로 해서 여기 진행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전, 전반적으로 여기서 그 일 미터 오륙십 그, 그 정도 이제 수심에서 조금씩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뭐 수초 분포도 좋고 나름대로 뭐 차에서도 가깝고 이렇게 낚시 여건 좋은 편인데요. 어, 단점이라면 이제 왼쪽으로 산업도로가 있어서 약간 차량 소음이 들리긴 하는데, 어차피 뭐 이제 시간대가 좀 늦어지면 교통량이 좀 줄어들면은 그것도 뭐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지금도 뭐 십일 번 이런 데서 지금 잔입질이 오긴 하는데요. 아무래도 뭐 찌를 제대로 올리지를 못하고 갖고 노는 걸로 봐서는 그냥 잔씨알 붕어 같습니다. 얼마나 작길래 올리지를 못하고 저렇게 갖고 노냐. 케미를 낀 다음에 시작한 초저녁 낚시가 지금 한 네 시간 가까이 지나가고 있는데요. 어, 한, 한 시간 전까지만 해도 그 아주 작은 사이즈의 그 뭐 치어급의 붕어들이라고 추정되는 그런 입질들, 뭐 찌를 뭐 좌우로 흔들거나 제대로 올리진 못하고 뭐 그런 것들만 있다가 지금 뭐 지금 한 시간 전부터는 이제 그런 현상은 좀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좀 이제 지금부터 좀 기다리는 낚시가 좀 시작되는 것 같은데요. 음, 아직까지는 뭐 옥수수 미끼에 별다른 뭐 반응은 없는 상태고요. 예, 뭐 작은 사이즈에 이제 장난스러운 입질이 끊어졌으니까 좀 진득하게 기다리는 낚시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기대와는 달리 초저녁 시간에는 붕어들의 반응이 소극적입니다.
잔씨알 붕어 한 마리와 미약한 입질만이 간간히 찾아올 뿐 긴장과 설렘을 주는 시원한 움직임이 없습니다.
입질은 뭐 간혹가다 잔 것들이 건드리는 입질밖에 없고, 지금은 글루텐에 꼈는데 뭐 너무 자라가지고 글루텐에는 뭐 입질이 오는데, 그래서 글루텐 끼려다가 지금 옥수수로 다시 변형해 갖고 옥수수만 끼우는데 잔 것들이 자꾸 건드리기만 하고 올리질 못하네요. 너무 자라서. 분위기는 좋은데 이 큰 붕어들이 아직 붙진 않은 것 같아요. 뭐 새벽이나 아마 밤늦게나 어떻게 아마 잔씨알이 빠져갖고 붙을 것 같은데 좀 해봐야죠, 열심히. 잔붕어들이 빠지고 나면은 좀 큰 것들이 와서 좀 먹이 활동을 할지 몰라도 지금 잔 것들이 너무 많이 건드려 버리니까 큰 것들이 와서 저기 할, 할 시간은 좀 늦게, 늦은 시간에 아마 오지 않을까, 아니면 새벽 시간에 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기다림의 시간이 길어져 갑니다. 깊은 밤이 되고 하늘을 잔뜩 메우고 있던 구름이 조금씩 옅어지면서 막연한 기대를 가져봅니다. 미약하긴 하지만 찌의 움직임을 놓치지 않습니다.
<laughs> 바로 방생할게요. 방금 좌측 삼 번대에서 뭐 대여섯 시 되는 작은 붕어가 지금 한 마리 나왔습니다. 나오다가 앞에 이제 마름 줄기에 걸려서 빼내는데 좀 시간이 걸리긴 했는데요. 아직까지도 잔씨알 붕어들이 좀 붙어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초저녁에 비하면은 그때보다는 좀 덜하긴 한데 아무래도 시간이 좀 심야 시간대로 좀 깊어져야 씨알이 조금 나아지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잡았다. 아이고. 아이고. 붕어는 참 예쁘네요. 지금 시간이 지금 새벽 다섯 시 정도 되는데요. 일곱 시? 여덟 시? 어, 십이 번. 아이고. 아. 삼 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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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번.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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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그렇지, 그렇지, 올려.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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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걸었다, 이거. 아, 미치겠다, 미치겠어. <laughs> 아, 답이 안 나오네. 아, 아침이 되어서 이거.
잔시알의 붕어들만 모습을 보이고 입질의 횟수도 띄엄띄엄이라 다소 아쉬운 밤이었습니다. 어느샌가 어둠이 밀려나고 아침이 되었는데 치어들이 엄청난 성화를 보입니다.
십이 번.
어쩌쩌쩌. 어우, 앞에 부들에 걸었네요. 요즘 해가 다 떠서 그 새벽에 잠깐 주춤했던 이 치어들이 또 워낙 달려붙어서 거의 뭐 이제 아침 낚시 마감할 때도 되고 포기하고 있었는데요. 지금 제 오른쪽 어리연이랑 그 마름 사근 그쪽에서 그래도 거의 마지막일 것 같은데 한 수 나와주네요. 뭐 아홉 치급 아니면 뭐 딱 턱걸이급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잠깐 한번 계측해 보고요. 뭐 삼십이 좀 넘네요. 삼십 점 오 정도. 딱 월척급이네요, 턱걸이.
옆으로님 씨알 좀 괜찮아요?
딱 턱걸이급이에요. 삼, 삼십 점 오.
아, 아 그래도 아침에 그렇게 나오네. <laughs>
구름 사이로 햇살이 환히 비치는 아침이 되고 이제는 기대감을 내려놓아야 하나 싶은 순간쯤에 월척 붕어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렇게 하루 낚시가 끝이 나고 이제는 마감해야 할 시간입니다.
근데 지금 시간이 이제 뭐 거의 아홉 시가 다 돼가는 이제 오전 낚시가 이제 좀 끝나가는 시간대입니다. 어, 어제 초저녁 새벽까지 뭐 잔쌀 입질에 좀 피곤한 낚시를 하긴 했는데요. 그래도 뭐 잔쌀이지만 한두 번의 입질을 보고 붕어 얼굴은 좀 볼 수 있었습니다. 음, 생각한 것보다 워낙 치어들의 성화가 심했고요. 그래서 뭐 예상 밖에 또 조과가 나오긴 했습니다. 그 이쁜 소류지에서 한적하게 이렇게 낚시를 즐겨서 그걸로 오늘은 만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가을이 점점 깊어가니까요. 조금 더 이제 신중히 장소 선택해서 이제 대물 시즌이니까 조금 더 큰 붕어 얼굴 볼 수 있도록 다음에도 다른 장소에서 만나 뵙도록 하고요. 오늘의 낚시는 여기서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유사장님, 오늘 좀 어떠셨어요?
그럼 즐겁게 찌맛만 많이 봤습니다. <laughs>
그래도 뭐 눈맛이라도 봤으니까 그걸로 오늘은 만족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밤새 고생하셨어요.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인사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